자, 그러면은 스간님하고 저하고 이제 그거 한번 top 멸망전 해볼게요. 우리 한을 풀어야 되거든요. 저희는 이제 서로 강등 멋쟁이가 됐기 때문에 이건 서로 한을 풀러갑니다. 네, 우선 다리우스 미러전 갈게요.
오직 나만이 승리로 이끌 수 있다.
우선 다리우스 미러전. 최강의 룬 세팅을 해놨지. 이미 난 최강의 룬 세팅을 했기 때문에. 자, 남자라면 첫 번째는 기본 스킨이거든요. 네, 남자라면 첫 번째 기본 스킨이죠. 하, 가자. Top 멸망 한번 해보자. 오늘 진짜 끝까지 한번 싸워보자. 거의 약 열 몇 판 할 것 같은데 꼭 이겨보도록 하죠. 이겨야 돼. 꼭 이길 거야. 봐봐요. 스킨충은 안 돼요, 여러분들. 스간님, 예? 스간다리 별로 안 좋거든요, 스간다리.
후퇴란 없다.
요즘 누가 스간다리를 합니까? 요즘, 요즘에는 이거죠. 요즘에는 스간다리 안 써요. 1, 현아다리, 2, 수지다리를 쓰죠. 3, 스간다리. 뭡니까, 이게? 아, 후지거든요. 요즘에는 스간다리 안 쓰거든요, 아무것도. 예, 현아다리, 수지다리를 쓰지.
비겁한 자에게 관용은 없다.
야, 역시 남자라면 영약이죠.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영약 빨고 이제 막 파워풀하게 싸워주는 거지. 응?
실수하지 마라.
자, 가죠. 아, 난 진지하게 할 거야. 난 진지하게 이길 거야. 진지하게. 진지하게 이길 거예요.
길을 내라.
좋아, 진지하게 이겨보자. 룰은 간단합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우선 2점 내기, 2점 내기, 1kill, CS 100개, 1차 타워, 이거 다 1점씩으로 내고요.
힘보다 중요한 게 어딨네.
예, 그렇게 해서 총 2점을 가져가면은, 네, 그겁니다. 2점을 가져가면은 그거예요. 네.
경계하도록.
2점을 내면 돼요. 간단하죠? 네, 아주 간단합니다. 아주 쉽고 간단한 점수 내기 방법. 아, 뭐야. 남자답게 4포션 할라 했는데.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가자.
내 목표는 명확하지.
가자. 화이팅 하자. 화이팅 하죠.
명령은 내가 내린다.
처음엔 Q지. 마나 포션? 아예 mana potion 필요 없어요. 남자라면 그냥 포션 빨면서 싸우는 거지. 지금 이제 CS도 이게 관여가 되기 때문에 집중을 해야 돼요.
녹사스가 우뚝 서리라.
나오겠지? 하나, 둘, 셋, 짠!
난 멈추지 않는다.
선빵필승이지. 뭐야? 뭐야, 졸라 세잖아.
길을 내라! 후퇴란 없다.
비겁하군!
난 멈추지 않는다. 비겁한 자에게 관용은 없다. 감히 내게 대적하고 무사할 것 같나. 명령은 내가 내린다. 내 목표는 명확하지. 힘보다 중요한 게 어딨나?
네, 남자답게 뺐어. 좋았어! 오케이, 남자의 싸움에서 지금 기선 제압을 했지.
녹사스가 우뚝 서리라.
오케이, 남자의 싸움 기선 제압했어. 오케이, 남자의 싸움에서 기선 제압해서 CS도 6개 앞서.
경계하도록.
오케이, 전멸 뺐고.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천천히 하자.
실수하지 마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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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오케이. <clears throat> 좋아, 잘 흘러가고 있어.
힘보다 중요한 게 어딨나? 명령은 내가 내린다.
Q 빠졌으니까 절대 끌리면 안 돼. 미니언도 많으니까 절대 싸우면 안 돼.
길을 내라!
위협한 자에게 관용은 없다.
안 싸워줄 거야, 안 싸워줄 거야, 안 싸워줄 거야. 오케이. 진짜 미니언이 많아서 저쪽에 안 싸워줄 거야.
경계하도록.
아, 왜 그래.
내 목표는 명확하지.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하자. 천천히 해도 이기잖아? 천천히 해도 이길 수 있잖아. 그래, 그래, 그래. 천천히 해, 천천히 해. 급하게 할 필요 없어.
난 멈추지 않는다.
천천히 해도 이길 수 있잖아. CS 8개 앞서고.
도망쳐라, 약해 빠진 놈들. 대적할 수 없는 이 힘.
오케이. 오케이, CS 14개 앞선다. 14개 앞선다. 좋아, 좋아, 좋아. 영약 아니지. 청갑옷? 청갑옷이면은 나는 오히려 그러면은 도란검 하나 더 끼고, 포션에다가 포션, 오케이.
후퇴란 없다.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녹사스가 우뚝 서리라.
<clears throat> 오케이. 한 라인을 앞서고 있기 때문에 이대로 끌고 가면서 1kill만 따면 끝나.
실수하지 마라.
이제 타워를 밀 수가 있어서 1kill 따면 끝나요. 6레벨은. <clears throat> 좀 긁어주고.
녹사스가 우뚝 서리라.
오케이, 긁어주고. 아, 원거리가 너무 많은데?
길을 내라.
안녕? 네, 여기 잡초 한번 베어주고요. 잡초 베어주고. 잡초가 많아서
후퇴란 없다.
천천히 하자.
힘보다 중요한 게 어딨네? 위협한 자에게 관용은 없다.
천천히, 천천히. 피 채우고 마나 피 채워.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난 천천히 할 거예요. 이제 레벨이 내가 더 높아요. 레벨이 더 높기 때문에. 오케이, 집 갔다.
경계하도록.
급하게 할 필요가 없어. 어차피 내가 이겨. 어차피 이대로 끌고 가면 내가 이겨. CS가 워낙에 차이가 나기 때문에 이대로 템 하나씩 차이가 내서 가면은 되게 유리하거든요.
실수하지 마라.
여기서 한번 승부를 볼까? 아니야. 조금 더 안전하게. 조금 더 차이 벌리자. 조금 더 차이 벌리고.
난 멈추지 않는다.
여기서 이제 한번 승부 보죠. 딱 이제 CS 100개 가까이 되면 이제 1점 되니까 CS 100개에다가 1kill 따면 돼요.
내 목표는 명확하지.
딱 1kill만 따자. 1kill만 따면 이긴다.
명령은 내가 내린다.
아니다. 부시 안으로 들어갈 필요가 없어. 그래서 미니언부터 정리하고.
뚝 서리라.
아! 와! 와, 이게 지네, 와! 와, 이게 지네? 와.
내 목표는 명확하지.
아, 졌다. 아, 와, 이게 이거 5stack 쌓고 했는데? 아, 이럴 수가. 아, 5stack 쌓고 쌓았는데. 아, 아닌가? 이거 내가 잘못했나? 아, 이거. 아, 이거는. 아, 와, 내가 이길 줄 알았는데 아쉽다.